자, 이번 시간 저희 에스에이엠티 살펴봅니다. 제가 이 종목을 선정하고, 어, 분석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 사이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상한가를 형성해 버렸는데요. 그렇다고 뭐 제가 종목을 살펴보지 아니할 수는 없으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상한가 치고 있는, 어, 에스에이엠티 되겠고요. 기존의 뭐 흐름들을 감안해 본다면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의 캐릭터, 특성 그런 부분을 좀 파악해 보면 윗꼬리를 그린 채로 좀 쉬어가는 이런 패턴이 자주 나타났습니다. 그만큼 강한 저항을 가지고 있다. 하지만, 어, 그 저항을 결과론적으로는 지속적으로 돌파하는 그런 그림을 그려냈는데 오늘 제대로 한 건을 한 모습이죠. 자, 관련해서 이슈 한번 체크해 보고요. 대응 방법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목명 에스에이엠티 되겠습니다. 시총 오천육백억대 기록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. 천구백구십 년도에 이제 삼테크로 처음 설립이 되었고, 어, 이천 년 네, 상장에 성공했습니다. 자, 업종을 보시게 되면 전기용 기계 그리고 장비 또 그 외에 관련 기자재 도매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. 자, 매출액이 일조 이천억대를 작년 기준 기록했는데요. 매출액을 감안했을 때 시총의 비율이 좀 다소 낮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. 어, 그만큼 보통 이런 기업들의 특징은 성장이 끝났다거나 아니면 기업의 가치가 이미 반영이 됐다거나 뭐 그런 케이스일 수 있는데, 그러지 않는다면 대부분은 저평가 이렇게 봐야 되겠죠. 자, 에스에이엠티 현재 이슈되는 부분은 이렇습니다. 자, 저는 이 기사가 제일 눈에 띄는 기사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요. 자, 일 분기 매출액이 오천삼백억대를 기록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매출액이 오천삼백억대, 일 분기입니다. 사 분기로 이루어져 있는 네, 상황에서 일 분기 만에 오천억대를 넘었다. 그러면 대략적으로 매출액이 이조 가까이 나올 수 있다라는 계산이 좀 나오고요. 그러면 시총도 두 배 정도는 올라서 일조 정도는 유지되어야 하지 않나, 그런 기대감도 같이 있죠. 뭐 그 외에도 이제 삼성전자 관련된 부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지 살펴봅니다. 자, 에스에이엠티. 어, 저희가 에스에이엠티를 자주 드린 적이 없고요. 뭐 추천이라든지 아니면 뭐 분석을 자주 드리던 종목은 아니었습니다. 최근에는 특히 예, 말씀을 드린 바가 없었습니다. 현재 뭐 상한가를 가고 있는데 잘 말고 있고요. 추세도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상황에서는 예, 상한가 이 흐름에 맞는 대응법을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. 일단 첫 번째, 오늘 상한가로 마감이 되게 된다면 이에 대해서 이제 내일 시가를 보셔야 됩니다. 시가가 갭을 띄운 채로 상승을 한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가 부근이 시작가 부근이 고점일 가능성을 보셔야 되고요. 또 반대로 어, 시가부터 상한가를 기록한다. 점상을 기록한다면 삼십 퍼센트 점상 기록하면 무조건 홀딩입니다. 음, 이거는 더 간다라는 신호로 보시면 되고요. 나는 이도 저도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예, 가장 간편한 이평 대응을 좀 이어주시면 좋은데요. 당장은 뭐 차트가 많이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, 좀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 분봉 기준 어, 십일선 지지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파란색 라인 있죠. 이것만 좀 집중적으로 보시고 이탈 마감 시 매도고요. 오히려 부근 오면 매수도 가능은 합니다. 이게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계속 붙잡고 가시고요. 그러면 뭐 오십 퍼센트가 오르든 몇 프로가 오르든 가시고, 반대로 이게 이탈 마감 된다면 얘는 단기적으로 일단 좀 쉬었다 가겠구나, 그렇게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또 특이사항 있으면 뭐 내일이든 언제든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